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신나는하우스 이과장입니다. 네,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는데요. 테라스가 또 기가 막힌 게 있다고 해서 저희가 얼른 한번 와봤습니다. 네, 오늘 현장 총 네 개 동 삼십이 세대 사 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단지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분양평수는 테라스 포함 사십오 평형 사용하고요. 내부는 실평 삼십사 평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대형 테라스 하나로 되어 있고요. 분양 금액은 진짜 대박입니다. 초가성비 테라스 하우스인데요. 삼억대부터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실입주금은 이천만 원부터 가능한 현장입니다. 현재 분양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됐습니다. 거의 완판 직전인 상태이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셔야 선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와서 실제로 보니까 단독 테라스인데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그럼 설명 여기까지만 드리고 전실부터 만나보실게요. 네, 전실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키 큰 신발장 세 칸에 네 칸, 그리고 반칸짜리 네 칸, 총 여덟 칸이고요. 허리 선반에 띄움시공까지 굉장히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 공사를 아직 마무리를 못 하셔가지고 테라스 쪽에 그래서 이런 게 있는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일괄 수동 버튼은 위쪽에 위치해 있고요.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입니다. 와, 굉장히 인테리어 굉장히 잘 해주셨어요.
음.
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무령 천장에 간접등, 매립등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 아트 월은 대리석 느낌의 광폭 타일로 마무리를 해두셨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해 두셨습니다. 창은 케이씨씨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고 저쪽 아트 월은 전부 다 실크 벽지로 마무리를 해두셨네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도 굉장히 커 보이는데요?
네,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 여기가 가로 사 미터가 나와요. 이 금액대에서 사실 이 정도 인테리어하고 이 정도 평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어, 그렇죠.
네, 그리고 굉장히 널찍한 사이즈고요.
굉장히 널찍합니다.
바로 맞은편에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 십일자형 주방을 선택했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벽지를 안 쓰고 전부 다 이렇게 대리석 광폭 타일로 사용을 했습니다.
오, 다 둘러 쳐버렸네.
네, 다 둘러 쳐버렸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식탁, 이거 지금 다 천연 대리석이래요. 이거를 그냥 천연 대리석으로 해버렸다 보니까 가격이 굉장히 꽤 나가실, 나갔을 건데 이렇게 인테리어를 위해서 과감하게 선택을 했습니다.
네. 네.
아래는 광파 오븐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부장 굉장히 넉넉하게 위치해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인테리어 대형 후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창도 굉장히 큼지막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요 싱크볼도 굉장히 깊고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쪽에는 냉장고장인데요. 냉장고장도 요즘에 나오는 삼문형 키친핏 딱 들어가는 사이즈고 위쪽에도 상부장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좋네요.
네, 그럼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으로 크네요. 삼억대 치고는 엄청 큰 겁니다.
네, 이게 삼억대인데 집이 진짜 큽니다. 안방입니다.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창도 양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습니다.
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야, 가로 삼천육백에 세로 삼천팔백이 나오네요.
어, 진짜 크네요.
네, 진짜 큽니다. 사이즈 너무 좋고요. 바로 부부욕실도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욕실도 지금 보시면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변기, 젠다이 선반, 대형 수건 수납장, 세면대, 그리고 이렇게 샤워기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네요.
음. 샤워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 샤워 충분히 가능하죠, 당연히.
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하, 진짜 이 공간을 너무 잘 빼놨어요.
와, 이거 뭐야?
드레스룸 공간인데 이쪽 이렇게 수납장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서랍장 두셨고요.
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또 이렇게 시스템장이 굉장히 큼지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진짜 크네.
네, 맞아요. 진짜 큽니다. 굉장히 잘 돼 있죠.
어.
여기는 수납이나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실용적이게 알짠데?
네, 맞아요. 시, 실용적이고 금액 대비 가성비라는 말이 왜 자꾸 나오냐면,
아, 가성비가 미쳤다.
네, 가성비가 진짜.
맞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하, 이게 지금 벌써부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네, 보이시죠?
와, 보여요.
여기는 진짜 알짜배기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빨리 나왔구나.
네, 맞아요. 두 번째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옵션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세로 삼천육백, 가로 삼천 나오는 사이즈고요.
어, 넓네.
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또 시스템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
그래서 옷장을 따로 두실 필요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네. 이 정도면 뭐
네, 충분히 자녀분들 옷은 네, 충분히 놓으실 수가 있죠.
나쁘지 않죠. 야, 자, 이제 복도, 긴 복도죠?
네, 긴 복도를 지나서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요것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오, 네. 이게 뭐죠?
수납장이 이렇게 돼 있는데 진짜 한번 보세요.
음.
굉장히 넓고 진짜 네, 지금 보시면 팬트리장이 이렇게 크게 돼 있습니다.
오, 뭐야? 와, 어, 집 별걸 다 둘 수 있겠네.
네, 여기는 진짜 그냥 완벽한 아파트 구조예요. 아파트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러, 그렇기도 한데 수납 공간 진짜 많네요.
네, 수납 공간 진짜 많죠. 드레스룸, 팬트리, 그리고 각 방마다 시스템장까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어,
자, 여기도 정말 놀라실 겁니다.
자, 이제
진짜 이 집은 실용성, 가성비 정말 알짜배기인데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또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는 사이즈 한번 바로 재볼게요.
네.
가로 삼천, 세로 삼천오백 나옵니다.
오,
그리고 숨겨진 공간, 요 공간이 있죠.
뭐야 이거?
거의 <laughs> 웬만한 집 안방에 드레스룸만 합니다.
어, 진짜네?
시스템장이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녀분들 방에 옷장 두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래서 빨리 나왔구나. 좀 안 좋아할 수 없게 만들어놨네.
네, 마, 맞아요. 이래서 금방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너무 괜찮은데? 이제 마지막 메인 욕실인가요?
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이고요. 대형 수건 수납장, 젠다이 선반, 변기, 세면대, 안쪽에 단차 시공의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까지 모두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어, 완벽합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좋습니다.
너무 좋은데?
네, 자 이제 저희의 메인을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어, 이제 테라스 가는 거죠?
네, 네, 이제 진짜 메인입니다.
대형 테라스?
네, 여기가 이제 주방 베란다만 설명을 드리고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 베란다인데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왜 수납이 미쳤는지 <laughs> 또 이만한 크기의 시스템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또 커요? 와, 뭐야.
시스템장이 지금 여기가 몇 개냐? 안방, 그리고 작은 방 두 개, 그리고 팬트리, 주방 베란다까지 총 다섯 개 들어.
아니, 엄청 많아.
네, 진짜 어마어마하게 신경을 많이 쓴 집입니다. 기대하고 기대하던 테라스입니다.
이게 단가요? 삼억대라 그런가?
네, 아, 삼억대라 테라스가 요거밖에 안 되냐? 조금 아쉽죠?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네, 많이 아쉽죠? 자, 이 공간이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한 바퀴만 돌아서 내려가시면 어마어마한 공간이 있습니다.
어?
따라오시죠.
비밀의 공간?
네, 바로 이곳이 숨겨진 테라스 공간입니다.
와, 대박.
굉장히 넓은 사이즈에 인테리어까지 굉장히 잘 해두셨어요.
와, 진짜 잘 해놨다.
네, 조경 굉장히 잘 해두셨죠. 이런 벤치 하나하나, 나무, 그리고 텃밭 공간 이런 거 하나하나 전부 다 신경을 많이 써놓으셨습니다.
어, 진짜 잘 해놨다.
네, 여긴 전기도 다 들어오고요. 수도도 다 가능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꺾이는 공간까지도 이렇게.
호호호호호호. 아, 엄청 큰 거네, 그러면.
네, 엄청 큰데 이거 공용 테라스 아니고요. 단독 테라스입니다.
와, 진짜 좋네.
네, 그리고 지금 바로 이 옆에는 여기 나, 돌을 안 깔아놨죠?
어?
여기를 다 텃밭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네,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네. 여기 텃밭 공간 쓰시면 되겠다. 아, 완벽합니다. 진짜 바닥도 그렇고.
진짜 기승전결이 모두 완벽한 가성비 삼억대 집이었습니다.
아, 이거 없다.
와, 네, 더 이상 없습니다.
더 이상 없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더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